아, 일단 인사해야지. 안녕, 안녕. 아, 안녕, 안녕. 아우, 야, 미쳤다. 와, 이거. 야, 백종원 선생님이 끓여줬다고 해도 믿겠다.
아이고, 우리 가온이.
박사님 good morning. 그럼 달빛들한테 투표 받아보는 건 어때? 그래도 되고. 다람쥐세요? 그 먹지도 않고 왜 이렇게 모아놔요? 참 있으시네. 헤헤, 이래봬도 우리만의 국룰이 다 있다고요. 자, 자자자자자, 안 내면 설거지. 깨끗하게. 윤태인 걸렸잖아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자, 가자, 가자. 달빛들 안녕. 제가 오늘 가온이 스타일링을 해줄 거예요. 어때요, 가온씨? 네. 자, 가온 씨 옷장을 제가 오늘 털어왔거든요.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요. 이런 거. 응. 홈콘.
자세히들은 달빛들이 있어요?
<laughs> 자, 지금 식사 시간인가 보다. 응? 아, 하지 마! 이거 무슨 내가 언제 그랬어? <laughs> 야, 그 태인이는 언제 온다 그랬어?
버프처럼.
연습 시간 다 됐는데. 그럼 우리 오늘 하루 연습 째는 건가? 어? 4, 3, 2, 1!
내가 뭐랬냐?
박사님 짐 잘 숨겼죠? 빨리 가요.
대표님.
대표님, 정신 사나우니까 앉아서 좀 쉬세요.
그럴까? 오케이, 오케이.
수남아!
어지런 하루에 끝자락 넘어서서 모든 피로가 녹네. 뭔가 부족해. 매번 망상에 빠졌다가 때때로 환상적인 꿈을 꿔. 매번 망상에 빠졌다가 때때로 환상적인 꿈을.
우리 달빛들 띵! 사랑해요.
내가 널 감싸 안아 꼭 지켜줄게. 내 품에 가득해.
나 아까 끝날 때 아쉬워서 눈물 날 뻔했다니까. 야, 윤태인, 너 뭐하냐? 배야. 아, 세상에. 아, 뭐 보기만 해도 배 아파 막. 아, 야, 너 이거 뭐 싫은 사람 주게? 아니겠지? 난 샐러드나 먹으러 가.